안재현님이 디스패치에 보낸 구혜선님과의 문자의 시점에 대해 이야기 하자면 일이 불거진 시점에서 몇 달 전 시점의 문자들. 남녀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서의 문제인데 페미니스트 얘기가 왜 나오며 페미니스트라는 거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흘리지 않았는데 저분을 페미니스트라고 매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왜 사람 대 사람의 문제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재현은 쉽게 말하면 잠수이혼을 했었던 거예요. 매번 연락 단절이다가 앞뒤 맥락 하나 없이 이혼하자라는 말만 문자로 남긴 거고요. 상대방이 여자이든 남자이든 상대방 입장에선 얼마나 당황스럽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둘이 대화를 어느 정도 나눈 후에 그런 결론이 난 것도 아니고 하다못해 문자로 남아 왜 이혼을 하고 싶은지 적어보낸 것도 아닌 그저 이혼하자는 내용을 담은 한 문장을 갑자기 접했을 때 상대방이 받을 충격을 생각해 보셨나요? 안재현님이 디스패치에 보낸 구혜선님과의 문자의 시점에 대해 이야기 하자면 일이 불거진 시점에서 몇 달 전 시점의 문자들, 그리고 이혼 이야기를 하고 난 후에 서류 정리 등의 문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 시점의 문자들에선 이혼에 대해 어떠한 대화도 없었습니다. 만약 이혼에 대해 말이 통하지 않았던 거라면 이혼하자는 말을 하기 전에 이혼에 대한 말을 하면서 구혜선님이 보여주는 찔리는 포인트를 보여주려 하지 않았을까요? 아무리 말이 통하지 않는 상대이더라도 자신이 먼저 청혼을 한 사람이고 가족이라는 게 책임감이 있어야 하는 관계인데 이혼에 대한 대화를 한 번이라도 나눠봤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마음을 다친 사람이 원래 더 쏟아내게 돼 있음. 마음에 상처를 낸 사람은 오히려 끝내고 싶어 긴 얘기를 안함. 안재현은 침착하고 구혜선은 길길이 날뛰어 보이는 게 그 이유임. 일차원적으로 보면 언뜻 맞는데 인생을 더 살아보면 그것만이 다가 아니란 걸 알게 됩니다. 사람 성격이나 성향, 스타일에 따라 다른 것이고 더 쏟아내는 사람이 더 상처받은 사람이라고 단정해버리면 피코들과 진짜 상처받은 사람을 분간하는 기준도 모호해지고요.
나도 이 댓글처럼 상처받았을 때 그 상처를 돌려주지 못하면 너무 화가 나서 막 쏟아내는 스타일이라 공감이 가긴 한데 이게 또 각자 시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고 해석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서 단정짓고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구는 상대방이 참아주다가 맘 떠나니 이제서야 쏟아내는 거고 상대방은 말하다가 질려서 오히려 말이 없어진 듯 말해서 뭐해 듣지도 않는데 나도 그래서 상대방이 잘못해놓고 일방적으로 퍼부어도 그냥 얘기 안 함 나만 피곤하고 어차피 내 얘기 귀등으로도 안 들을 것 뻔하니까. 눈유난야야 오피스텔 얻어서 키스 연습하고 고작 한다게 이혼 약이지 누가 시켰냐 빨리 이혼하라고 왜 이혼하면 만나준다고 키읔키읔 어떤 년이 그랬겠지 키읔키읔키읔 하늘이 다 봤다고 오피스텔 얻어서 키스 연습 균이걷다 이런 개좆같은 니은 오피스텔 얘기만 나와다 하늘이 욕 나온다. 왜 일까야 극중 키스 장면 봤지 그거 어디서 연습했을까 너 입 닥쳐 이들이고 구린 것들아. 그래서 구혜선 욕한 것들은 천벌받아 뒤지고 죽는다. 구독하면 웃겨드림. 야이년아 하늘 무서운 줄 알고 살아 너도. 너 같은 년을 하늘이 뒤지게 만들어 장난 같냐? 병신 같은 쪽쟁이 같이 생긴 년들이 존나 나쁜 년들. 야이년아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고 잘 살 줄 알았냐? 그러니 시청률도 그 모양이지 재수드럽게 없을 것이야. 늘한 것들은 이천벌 받을 것들아. 구혜선 조상이 늘한 것들 절대 가만 안 둬. 구독하면 웃겨드림. 키읔키읔 키읔 사진 나왔으니까 실명은 네가 찾아서 고소하라 하신다. 하늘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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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넋 빠진 년이야. 키읔 키읔 고소 왜 뭐가 구려서 고소현 늘은 것들이 떳떳하면 뭔 상관이겠냐. 내 글이 하늘에 떳떳하고 당당하면 왜? 키읔 키읔 그래서 늘한 것들 천벌받게 하기 위해 하늘에 알바란 게 생긴 거라고. 키읔 키읔 네가 찾아서 갖다줘. 야 일러 존나 인생 편하게 살라고 시발할 것들이 그래서 천벌받는다고. 존나 내 인생 편하게 남 피눈물 흘리게 하고 지들 인생 편하게 사는 너 빠진 새끼야. 니가 찾아서 갖다줘서 고소혀.
저는 기사가 계속 나면서 기사에 따라 구혜선이랑 안재현 각각 편들다가 길어지니까 좀 끝냈으면 하는 생각했거든요. 막 엄청 팬이고 그런 건 아니었어서 결국 그냥 둘 다에 대한 호감도만 떨어졌고요. 사실 지금도 진실이 뭔지는 당사자들 외에는 모르죠. 다만 이 영상으로 연예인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고 구혜선도 생각도 많이 하고 나름의 대처도 했지만 결국 상처받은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기사만으로 함부로 판단해선 안 된다는 것을 또 한 번 깨닫고 갑니다. 저는 기사가 계속 나면서 기사에 따라 구혜선이랑 안재현 각각 편들다가 길어지니까 좀 끝냈으면 하는 생각했거든요. 막 엄청 팬이고 그런 건 아니었어서 결국 그냥 둘 다에 대한 호감도만 떨어졌고요. 사실 지금도 진실이 뭔지는 당사자들 외에는 모르죠. 다만 이 영상으로 연예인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고 구혜선도 생각도 많이 하고 나름의 대처도 했지만 결국 상처받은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기사만으로 함부로 판단해선 안 된다는 것을 또 한 번 깨닫고 갑니다. 오해 안 하는 사람도 있어. 너무 바빠서 이 일 자체를 모르는 사람도 있고 들었어도 그냥 그렇구나, 각자 사정이 있었겠지. 인간사. 세웅지마 하는 사람도 많지. 사람들은 다 지살기 바빠. 악플 쓰고 댓글 쓰는 건 대중이 아니야. 그저 사람들 중 극히 일부일 뿐이야. 쓰던 놈이 쓰고 또 쓰고 그런 거지. 자기 자신을 돌보는 걸 못해서 악몽 속을 헤매이는 사람들이 타인을 공격하고 헐뜯으면서 삶의 의미를 찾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을 뿐. 왜 그랬겠어요? 졸렬하게 일부러 이혼 두 달 전에 아내 소속사 옮기게 한 건 잘못 아니에요? 서류상 아내 에스엔에스로 똥통에 빠뜨리는 짓은 안재현도 했는데요. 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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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고 가정의 무게가 그리 가벼워요? 권태기 와서 이혼하고 싶어하면 쿨하게 보내는 게 답이 아닌데요. 남겨진 상대방은 반쯤 미칩니다.
더 이상 설레지 않다는 이유로 가족 상처 주고 버리는 일은 그 누구에게도 쉽게 용납되지 않는 일이네요. 참고로 이 모든 일은 남자 측이 인간된 최소한의 도리로 이혼 기사 일주일만 늦게 낸다 했어도 안 일어났습니다. 어휴. 님이 말한 자기를 위해 남을 희생시키는 일은 남자가 했다고 봐야 되죠. 사랑꾼 이미지로 이득 볼 땐 언제고 하나뿐인 아내 헌신짝같이 버리고 새 출발하려 한 건 정당한가요? 구혜선은 배우로서 자기 이미지 버리고 같이 파멸로 갈거 감수하면서까지 아픔을 대중에게 호소한 거예요. 애초에 본인 잘 살려고 한 행동이 아닌데 무슨.